실례합니다. 정주세요. 저희 HankyorehTV 나왔어요.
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
다들 뭐 좀 깜짝 놀라는 분위기인데 선생님은 좀 어떠셨습니까?
예. 그냥 갑작스러운 일이라서 좀 놀라긴 했죠.
그렇군요.
예.
앞으로 좀 북한이 좀 어떻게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드십니까?
모르겠 그냥 제가 보는 견해는 그냥 붕괴될 것 같아요. 그냥 왜냐면은 김정은 너무 어린 나이에 정권을 잡다 보면은 붕괴되지 않을까라는 그런, 당분간은 뭐 통일이 되더라도 서로의 그 왕래만 하다가 서서히 이렇게 무너져야지, 이게 계속 이렇게 뭐 한꺼번에 갑자기 무너지면 서로 힘들어질 것 같아요.
음.
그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김일성 아버지를 이어받아가지고 공산체제를 이어왔었는데 그게 일단은 좀 붕괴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. 고립되어 있는 그런 그 생각보다는 이제 같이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뭐 굳이 이념 따지고 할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김정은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유학생활도 해봤으니까 그 나름대로의 그 세계관도 가지고 있을 거라고요. 그랬을 때 좀 더 체계가 변화는 반드시 있으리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
다들 아, 재수하면은 군대 총알받이로 끌려가겠구나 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던데. 그러니까 다 네, 전쟁 불안감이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
아, 전쟁이 일어날지 모른다 이런 불안. 아,
친한 후배들이나 뭐 이런 애들이 군대가 있으니까는 좀 아무래도 걱정이 되더라고요. 예, 지금 가장 큰 어떤 그 쟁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사실 FTA나 뭐 아니면은 요새 또 이제 그런 문제가 좀 생겼잖아요. 뭐 위안부 관련된 문제도 있고 한데 사실 이런 좀 그 안보상의 문제가 좀 생기다 보면은 또 그런 것들이 이제 수면 아래로 이제 또 내려가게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 좀 걱정이 되는 면이 있죠, 사실. 예.
왜냐면 사람들 인식 자체가 좀 다른 정치적 문제를 뭐 연예계 문제라던가 그런 건가 연관을 지어서 많이 묻는다라는 식으로 많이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, 근데 처음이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사람들이 인식을 가지고 좀 판별을 할 것 같습니다.
네. 김정일 사망 소식.
그게 17일 날 돌아가셨는데 지금 나온 것도 같이 연관되지 않았냐고 그런 것도 같이 올라오는 거 보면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사망 발표를 일부러 약간 좀 이렇게 늦춘 게 뭔가 뒤에 이유가 있지 않냐 뭐 이런 거예요? 왜들 그렇게 생각할까요?
많이 그리웠으니까. <laughs>
아.
영원히 너의 아래 있을게.
함께하는 세상 하니TV.